헤엄칠 데가 없잖아.
양꼬치 아니 뭐지? 양다리 먹으러 가는 길.
양다리.
임산부의 화끈한 유턴을 보고 계십니다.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나는 좀 웃긴가?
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커터 갖고 올까 생각했었는데.
완전 너무 빨리 먹네. 뒤에 그거 내가 한 3분짜리 했거든?
내가 알아서 해.
아, 맛있겠다.
내가 넣었어.
아, 세 개?
네 개, 나는 안 해.
이거 소고기처럼 살짝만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우와. 제 최애 양다리.
뭐라고?
소고기처럼 시뻘건 때 먹으랬어.
시뻘걸 때 먹으라고요?
어.
<laughs>
아, 진짜 빨리. 나 먹어도 되나?
와.
어, 먹어, 먹어, 먹어도 돼.
맛있어? 미쳐?
어.
미쳐? 미쳤어?
<laughs> 이거 먹으러 온 거 아니야.
언니가 아까 동영상 찍는데 내 최애 양다리 이게 찍혔어? <laughs>
야야야, 붐바야.
이게 이 소스를 찍어 먹은 거예요. 섞어가지고. 이거는 전라도엔 없나?
항상 얘기하지만, 여수에 내라니까요. 여수에 내.
내라고.
해. 배워서.
잘 될 것 같긴 해요.
응, 이제 잘 될 거 아니야?
둘이 그냥 딴 거 먹으러 오자.
어.
소고기 먹는 거.
응.
그냥 너네 친구가.
컵도 예쁘다. 내 주먹. 나는
이런 거 귀엽다. 근데
난 이거. 미시다.
이거 10,000원이야. 귀엽다, 구름이.
구름이. 쓸 수 있잖아, 이름 같은 거.
어, 이거 괜찮아.
Happy birthday. 사랑하는 귀여워. 아.
그거 버리지 말고.
언니가 사진 찍어줘, 그렇게. 아니면 보여줘.
블로그 몇 년 꾸준히 하면 수익 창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
귀여운 디저트 먹으세요. 표정이 너무 귀엽지 않나?
여기 커피 맛있네.
이 색감이 다 너무 예쁘다.
이 커피 잘하네.
컵도 사고 싶다. 저 컵도 예쁘죠?
커피가 맛있지. 괜찮지.
진주 언니 사진 찍어줘? 야, 너무 맛있다, 진주야.
나 얼굴 먹어도 돼?
<laughs> 얘는 꼭 특이해, 보면은.
너무 많이 펐다.
제대로 떠버렸네.
야, 근데 집에다 이런 거 천대기
어!
강나, 어머, 저렇게, 뭐, 그렇게 먹는다고?
다시 올려서? 아씨.
어? 너무 맛있는데?
기본으로 하면은 52만 원.
비즈니스.
홍보 찍어주세요.
어떻게 찍으라고?
홍보한테 찍으라고?
다 찍었잖아요.
구도 다 삐뚤어졌잖아요. 뒤에 이 배경들이.
아, 그래요?
복 들어온다 그래가지고.
아니, 볼이 왜 빨간 거야, 볼이? 부끄러워하고 있어. 얘 팬티만 입고 있어.
네가 좋아하는 거네.
걔네 아니야?
얘 분노! 분노! 뭐지, 얘 이름? 얘 이름 뭐지?
쟤 불안이 있다, 불안이.
불안이다.
여보야.
아니, 얘 이름 뭐지? 분노? 분노이?
얘 뭐지?
이거 진주인데 너랑 버럭이.
버럭이, 버럭이? 버럭이.
가자.
나라고? 나 슬픔이야.
너랑 나, 너랑 나.
슬픔이. 오, 귀여워.
응. 뭐지? 이게 무슨 냄새야?
불안이. 아니, 그거 엘리멘탈. 뭐 그거 물 형부 닮았어. 다이.
닮았대. 진주.
이거 얘 물 있잖아.
이게 언니.
어,
형부다. 이거 언니, 유리 언니.
이 귀엽네.
여기 보라면이다.
<laughs> 진짜 너다.
나 바퀴벌레라고 그러면? 아, 그냥 옷가게인가 본데?
끝인 것 같은데?
아, 빛이야, 빛.
그니까 예쁘다.
앞머리 빛인가?
식물범 39,000원.
응.
카피바라. 카피바라?
구름이 눈! 어떡해, 학교 다니고 있어. 여기가 구경이 가능할까?
사람 너무 많아. 나 진입을 해.
바글바글.
언니, 업그레이드 됐어.
어.
업그레이드 됐어요. <laughs>
보라봐.
원래 이 정도 안 컸거든? 아.
안 돼. 내가 지금 다 보고 있었거든.
귀엽지 않아, 애기 둘이?
귀엽다.
아니, 소세지. 맛있겠다.
그 행궁 보이는 데 있어.
아,
저기만 보이는 데.
와, 나무 근데 색깔 진짜 이쁘다. 이런 단풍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지?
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웃기냐? 저 사람.
여기면 되겠다, 여길. 돌.
아니야. 저 뒤에가 나와야 예뻐.
어디?
저기 좀 더 올라가면 돼.
<laughs> 어디가 나와야 돼?
평지가 있어. 평지가 있어, 평지. 저기 하얀색 입은 여자 있잖아.
응.
저쯤 가서 찍으면 저 뒤에까지 나와.
응.
190번.
190번.
이거 190번 아니에요? 192번이세요. 아, 죄송해요.
언니.
얘들아, 이거 물 조심.
오.
가서 찍어라.
찍을 수.
이건 문이 아닌데, 저.
어디? 예쁘다. 안녕, 또 올게, 행궁동.
어머, 저게 뭐야? 우와, 신기해. 어머, 어머.